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입니다. 국가보훈부는 단 한 분의 독립운동가도 잊히지 않도록 발굴과 포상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보훈부를 이끌고 있는 지역 출신 권오을 장관을 황상현기자가 만났습니다.
장관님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예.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인데 이 뜻깊은 해에 장관직을 맡게 되셔서 보람도 크시고 중압감도 크실 것 같아요. 지금 취임하신 지 한 달이 좀 지났는데 정말 바쁘셨죠?
네. 아마 취임 이십오일 날 하고 이십육일부터 칠이칠 정전협정 그 칠십이 주년 겸차 미국 출장을 다녀왔어요.
예. 예, 미국 가셨죠?
어, 마침 그 미국 보훈부 장관이 그 트럼프의 핵심인 연방 삼선의원 출신이어서 칠이칠 정전협정에 대한 한미동맹 관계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관세 협상에 조금이라도 분위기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그래 급히 다녀왔습니다.
예. 최근에 그 해외에 안장된 독립유공자 여섯 분을 모셔왔잖아요. 직접 영접을 나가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해외 안장 독립유공자 봉환 사업 확대해 나갈 계획이시라고요?
네네. 네. 음. 아직까지 발, 우리가 소재 파악된 이백이십일 분은 아직 봉환을 못했습니다.
예.
이 사업은 본부의 중점 사업으로 계속 발굴해서 우리 국내로 모실 계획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안중근 의사 유해 발굴을 두 번이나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중국 정부, 그다음에 북한, 그다음에 일본 정부까지의 협조를 받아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아마 이 일을 앞으로 중점적으로 추진할 겁니다.
그 사실 이재명 대통령으로부터 임명장을 받으신 지는 한 달이 안 되셨던데요.
한참 뒤에 받았어요.
예, 한참 뒤에 받으셨는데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이 따로 주문하신 내용이 있으십니까?
예. 아, 그 자리에서보다는 늘 대통령께서 보훈 관련 행사에 가가지고 국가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합당한 예우와 보상이 있어야 된다.
예. 예.
이게 국가의 기본 어떤 원칙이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되면은 우리 보훈도 선진국 보훈에 맞추어서 모든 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정치적인 얘기 해볼게요. 긴 세월 안동에서 저는 사실 보수 진영의 정치인으로 뵀었죠.
예, 예.
이전에, 예.
처음에 시작은 도의원 초선 국회의원은 그때 민주당으로 했고요.
예.
재선, 삼선 국회 사무총장은 한나라당으로 했었는데 참 공교롭게도 도의원, 삼선 전부 다 야당이었어요.
예. 예. 예.
아, 의원은 야당밖에 못 했는데 이번에 이제 여권으로 한번 편입된 겁니다.
예. 예. 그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감이 다르죠. 남다르죠. 또 한참 돌아서 처음에 시작한 대로 돌아오니까 조금은 낯설어요.
예. 예.
조금 낯설고 그래도 아직은 좀 이래 자제, 스스로 좀 자제하게 되고 그런 마음입니다.
자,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고 민주당 입장에서 TK는 험지입니다. 지금 영남발전특위를 당 차원에서 띄우겠다고 하고 있는데 티케이에 오래 정치를 하셨잖아요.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세요?
한 삼십 년 동안 일당 독주가 되니까 아무런 경쟁이 없고 견제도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대구 경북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문화적으로 현 시대에서 뒤떨어졌다고 보는 게 정확할 겁니다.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년 지방선거든 그 뒤에 총선이든 어떤 선거가 있더라도 서로가 경쟁이 되었을 때 좋은 후보들이 양쪽으로 이래 서로 분산돼 가지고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게 가장 안타깝습니다.
바쁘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